스승님, 재기통문에 대해 여쭙니다. 재기통문이란 사전적 의미로는 재물은 의식이라는 문을 통해서 들어온다. 즉, 마음을 열어야 재물이 들어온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학에서는 재물운이 좋은 팔자를 재기통문 팔자라고 읽은 기억이 있는데요. 재기통문 팔자가 아니어도 마음을 열어야 재물이 들어온다면 어떤 마음이 재물을 부르는 마음이며 어떻게 해야 마음을 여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재기통문이란 뜻은 재물제자 기운기자 통할동자 문문자를 써서 재기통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주 명리학적으로 재운이 좋고 식재가 발달하여 식신생재, 식재가 발달하여 재운이 참 좋고 오행이 소통이 잘 되는 사주를 갖다가 재기통문이라고 합니다. 즉 오행이 순환생생을 잘 이루면서 식신생재가 발달하여 재물운이 좋은 사주를 우리가 재기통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돈 기운이 문을 통하여 들어온다 이 소리예요. 응? 그래서 이제 그 재기통문의 사주들은 식재가, 식복과 재복이 끊기지 않고 이 식재가 발달하여 부자 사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도원 가족이 다 재기통문의 팔자를 타고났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재기통문 사주가 아니라 하더라도 여러분 후손만이라도 재기통문 팔자로 태어나서 여러분들 소원을 다 풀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재기통문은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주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게 있고, 또 재기통문처럼 타고난 재기통문처럼 우리가 후천적으로 그 재기통문이 되게끔 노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선천적으로 팔자에 타고나는 것이 우선 우리에게 크게 도움이 되고 크게 역할을 하고 크게 작용을 한다.
그러나 후천적으로 우리가 바르게 노력하더라도 선천적보다는 부족하지만 역시 재기통문을 일으킬 수 있게끔 노력하는 방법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재기통문의 방법들은 제가 법문 중에 여러 차례 설명을 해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그게 그 뜻인가 보다라고 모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재기통문은 돈 기운, 재물의 기운을 우리 집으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또한 내 자신에게 끌어들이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1차적으로 집으로 끌어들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여러분 집으로 좋은 기운이 어디로 들어옵니까? 1차? 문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여러분 사는 집 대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풍수적으로 1. 터의 기운이 중요하고, 2. 그 좌양 기운이 중요하고, 3. 대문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1터, 2향, 3문이란 뜻이에요. 1. 터의 명당의 기운, 2. 집의 좌향의 기운, 동서남북, 그 다음에 세 번째 대문이 중요하다. 1터, 2향, 3문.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문을 잘 내고 사는 것이 재기통문으로 기운을 당기는 방법이다. 그리고 이미 대문은 쉽게 바꿀 수 없죠? 아니, 정해진 대문을 쉽게 못 바꾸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대문으로 복이 많이 많이 들어오게 하는 방법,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방법 중에 첫 번째는 헌관을 지저분하게 하지 마시고, 지저분하다는 말은 걸레니 잡동사니 휴지통이니 이런 거 놓지 마시고 아주 정갈하고 깨끗하게 늘 청소를 하셔야 됩니다. 응? 그리고 신발도 신발장 안에 다 넣어놓고 꼭 신는 신발만 놓고, 막 여러 컬레를 안 신는 신발을 막 너저분하게 헌관 앞에 널어놓는 게 득되지 않아요. 절대 안 신는 신발은 신발장에 착착착착 넣어놓고 신는 신발 한두 컬이만 입구에 넣고, 그 다음에 늘 문간 청소를 하는 겁니다. 대문간 청소를 깨끗이 해라.
깨끗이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청소를 어디를 하느냐? 대문부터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거실 청소하고 대문을 제일 나중에 할 경우가 많아요. 앞으로는 바꾸십시오. 복 들어와라 하면서 대문 청소를 제일 먼저 하는 겁니다. 신발 정리 정도는 딱 해놓고, 응? 그리고 대문 청소하면서 탁한 기운은 다 정리가 되고 맑은 기운으로 복이 들어오게 도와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축원을 하면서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무 생각 없이 청소하는 사람하고 내가 그 이념과 마음을 갖고 그 정성스러움을 갖고 청소하는 사람은 에너지가 달라요. 내가 기도하는 마음, 축원하는 마음, 그 복을 들어오게 하는 마음, 이 마음을 가지고 깨끗이 문을 비치락으로 쓸기도 하고 닦기도 하고 청소를 하면 실제 그 기운이 몇 배까지 좋은 작용을 하느냐? 10배까지 좋은 작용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빗지락질을 한 거하고 깨끗이 청소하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다. 우리 집에 복이 올 것이다. 우리 집에 복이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청소하면 10배 에너지가 좋게 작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간 청소부터 깨끗이 하는 겁니다. 일어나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대문 문간이 침침하고 어둡고 음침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자연 조명등이 있죠. 그러니까 자연 조명등이란 말이 자연적으로 꺼졌다 켜졌다 하는 조명등, 센서등. 내가 옛날 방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센서등. 이 센서등을 달아서 사람이 움직이면 밝게 켜지고 또 안 움직일 때는 꺼지고, 이렇게 광명한 빛을 그러니까 광명하게끔 전등을 달아서 센서등을 달아서 밝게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문간 인테리어 같은 걸 하게 되면 어두운 돌이라든가 칙칙한 돌이라든가, 이게 그 이제 인테리어를 말하는 겁니다. 칙칙한 돌이라든가 어두운 돌이라든가 그 입구에 들어올 때 이런 자재를 쓰면 안 됩니다. 어떤 자재가 최고 좋은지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문간 바꾸는 사람 많겠습니다.
팔자에 노란색이 잘 맞는 사람, 황토색이 잘 맞는 사람, 황금색이 잘 맞는 사람, 사주에 토가 필요한 분들은 무조건 황금색 계통으로 타일을 붙인다든가 황금색 밝은 색으로 타일을 붙인다든가 해서 밝은 느낌으로 타일을 깔고 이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밝게 하는 게 1차 좋고, 또 사주에 금이 필요한 분, 그런 분은 약간 흰색 타일이라든가 깔끔한 색, 흰색 타일 좋아요. 베이지색 타일도 좋고, 이런 타일로 깔끔하게 바닥을 인테리어를 하고 주변도 아주 깔끔하게 한다. 그리고 이제 사주에 목이 필요한 분들은 이 다 푸른색으로 하면 약간 또 차가워 보이거나 어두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밝은 색으로 하되 포인트를 푸른색으로 잘 포인트를 주어서 이 푸른색과 예를 들어 흰색 조화를 잘 이루게끔 해가지고 문간을 그래 푸른빛도 나면서 또 하얀색을 깔아도 되고 노란색을 깔아도 되고 조화롭게 하라는 뜻입니다. 항상 풍수는 조화가 중요해요. 나한테 무조건 좋은 색깔이라고 무조건 좋은 색만 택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좋은 색깔을 택하더라도 조화가 중요하다. 그래서 조화롭게 인테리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주에 물이 필요한 사람은 검정색을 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사주에 물이 필요한 사람은 흰색이 금생수를 하기 때문에 흰색 타일로 깔끔하게 해놓으면 흰색은 금이기 때문에 금생수 작용을 하기 때문에 물기운을 도와주는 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수가 필요하다고 해서 검정색, 시커먼 색 하지 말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사주에 물이 필요한 분은 어떻게 하느냐? 흰색 타일에다가 포인트를 검정색으로 주는 거예요. 포인트. 그러니까 흰색 타일을 깔았다면 그 포인트 선 있죠. 이런 걸 검정색으로 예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흰색이 확 살지요. 그러면서 검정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금생수 작용을 하죠. 우리 기운이라는 건요, 100% 색깔을 쓰거나 그 물건을 쓰거나 자재를 써야만이 작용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염력을 담아서 포인트를 잘 주면 그 포인트 기운이 시그널 작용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 포인트가 시그널 작용으로 전체 기운을 움직이는 작용을 한다.
즉 여러분 남자가 넥타이를 딱 매면 여러분 양복이 전체를 차지하지만 넥타이가 포인트 작용을 하죠. 그리고 넥타이를 딱 보는 순간 그 사람 이미지가 확 느낌이 달라요. 그죠?
네.
그래서 넥타이를 어떤 색깔 매느냐고 남자들이 고민하지 않습니까? 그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즉 그 포인트가 그 사람 이미지 전체를 기운을 바꿔놓을 수도 있다. 그럼 남자한테는 그 넥타이가 시그널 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처럼 입구를 이렇게 오행에 맞추어서 인테리어를 가급적 밝게, 예쁘게, 환하게 잘하는 것이 복을 불러오는 작용을 한다.
소금 항아리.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이 운기를 좋게 하고 또 탁기를 몰아내기 위해서는 그 신발장 옆에다 소금 단지를 잘 이렇게 예쁘게 소금을 담아서 이렇게 예쁘게 문 한쪽 신발장 옆에다 올려놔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소금을 꽉 채우는 분이 있는데 소금은 약 70%에서 80%만 채우면 됩니다. 꽉 채우려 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잘 해놓으면 탁한 기운은 정리가 되고 좋은 복은 들어옵니다. 어떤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들은 소금 단지가 좋으니까 놓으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소금 단지는 모든 기운을 이렇게 모든 기운을 한마디로 정화하기 때문에 돈 기운이나 이런 기운이 못 들어올 수가 있다 하면서 반론을 제기하는 내가 그래 반대적으로 반론을 제기하는 사람을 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 말 들으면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말을 들으면 저 말이 맞는 것 같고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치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 소금은 음의 기운이 아니고 태양열의 기운을 받아서 짠 소금이 결정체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염전에다가 바닷물을 깔면 그 태양열, 강력한 열에 의해서 짠 기운하고 이게 양의 기운, 음의 기운이 만나가지고 결정체로 이루어진 게 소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소금에는 음기가 아니고 양의 기운, 밝은 기운, 양의 기운이 70%가 서려 있어요. 그리고 음의 기운이 30%가 서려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음양의 배합이 잘 이루어진 기운이 소금이에요.
근데 양의 기운이 70%가 서려 있고 음의 기운이 30% 서려 있다. 그래서 소금 단지를 입구나 어디다 잘 이렇게 놓는다는 것은 탁한 기운, 이 양의 기운으로 탁한 기운을 다스려주는 작용도 하고 이 맑은 기운이 복을 끌고 오는 작용을 하는 겁니다. 무슨 소금이 이 모든 에너지를 다 막아내고 방어하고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소금에는 음의 기운도 30%가 존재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양의 기운이 70%이기 때문에 탁한 기운을 바르게 정리해주고 또 음의 기운에 의해서 또 좋은 기운도 들어오게 또 만들고 또 양의 기운에 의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만들고, 그 말은 돈은 음적인 작용도 하는 거예요. 돈은 음적인 작용도 하는데 이 소금은 음의 기운도 30%가 서려 있기 때문에 좋은 음기, 여기서 음이라 하니까 무조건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돈의 기운, 음의 기운, 좋은 음의 기운도 들어올 수 있게끔 하고 양의 기운이 모든 탁한 기운을 정리해주는 작용도 하고 음양 기운이 동시에 작용을 하면서 탁한 기운을 다스려주면서 좋은 기운을 불러오게끔 하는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소금 단지를 입구에 놓라, 신발장 위에 놓라, 아니면 뭐 주방에 놓으면 좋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근데 이제 무속인들이나 일반 철학가들이 원리를 잘 모르고 남이 그 방편을 쓰면 좋다고 하니까 이런 남이 하는 유튜브 보고 덩달라서 거기다 그런 방편 쓰면 좋으네, 거기다 소금 단지 놓으면 안 좋네, 덩달라서 근거도 없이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치도 모르고 말하는 분이 대다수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그 이치를 간단하게 지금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지금 소금단지 질문이 아닌데 갑자기 옆에서 또 이 질문이 들어와서 이 얘기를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알고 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찌됐든 헌관을 맑게, 예? 인테리어도 하고 신발 정리정돈도 하고 입구에 지저분한 거 절대 놓지 말고, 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입구에다가 뾰족한 물건, 톱밥 같은 물건, 이상한 그림 이런 거 절대 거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훌륭한 작품이라고 해서 입구에 딱 걸어놨는데 그 모양이 추상화인데 꼭 귀신 같아.
좋은 작품이라고는 하는데 모양이 귀신 같은 작품이 있어요. 그리고 막 사람 형상을 한 그림, 이런 걸 입구에 걸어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입구는 절대 아무리 유명한 작품이라도 사람 그림이라든가 추상화 같은 그림이라든가 동물도 회귀한 그림이라든가 아니면 막 뾰족뾰족 이렇게 물건인데 막 설치 알죠? 뾰족뾰족한 내용으로 만들어진 물건, 응? 이런 물건들을 입구에 걸어놓는 건 대단히 흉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구에 무엇을 걸어놨는지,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런 걸 잘 살펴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복 들어오라고 입구에 두꺼비를 놓는 분도 있고 저 거북이를 놓는 분도 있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돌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목각이라든가 이런 걸로 두꺼비, 거북이, 뭐 코끼리 이런 걸 놓는 분들이 있어요. 그 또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잘 쓰면 득이 되고 잘못 쓰면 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입구에 그런 물건을 잘 설치하고자 하면 크지 않은 걸로, 부담 없는 걸로, 그냥 잘생기고 예쁜 걸로 이렇게 쌍을 이루어서 이렇게 들어오는 데다가 나란히 이렇게 맞이하는 것처럼 이렇게 놓는 것은 괜찮습니다. 뭐 코끼리가 됐든 예를 들면 두꺼비가 됐든. 그런데 그런 설치물도 욕심으로 많이 해놓으면 득되지 않아요. 정갈하게 딱 한 작품만 시그널 작용으로 놓는 건 득이 되는데, 욕심으로 막 큰 두꺼비 갖다 놓고 큰 또 뭐 코끼리 갖다 놓고 뭐 알죠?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좋은 물건이란 이유로 갖다 놓게 되면 이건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 된다. 이것은 사실은 별도로 우리 생활지혜로서 특강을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 강의를 열어가면서 자꾸 부대 설명이 나오는데 여기까지 일단은 1차로 마무리하고 여기서 한 번 쉬어서 2차 강의로 넘어가면서 연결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대문을 일단 맑고 깨끗하게 인테리어를 하고 또 내 팔자에 맞게 색깔을 잘 쓴다면 더욱 도움이 된다. 근데 그 색깔은 누구 기준으로 할 것이냐? 대주 기준으로 1차 하면 됩니다. 그런데 대주라도 남편이 역할을 바르게 할 때는 대주 남편 기준으로 하지만 부인이 대주 역할을 하고 돈도 벌고 사업도 하고 부인이 가장 역할을 할 때는 부인 기준으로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정상적으로 활동할 때는 남편 기준으로 그런 인테리어를 바르게 하면 되고, 부인이 크게 활동하고 남편이 역할을 안 할 때는 부인 기준으로 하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일단 그 복 들어오는 방법 재기통문의 1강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